지금 제가 돌리는 이 공중을 날아다니는 펜은 누구나 십 분만 연습하면 잘 돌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펜 돌리기 마스터와 맞붙게 돼서 이 펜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어요. 펜 돌리기는 누구나 한 번쯤 수업 시간에 해봤겠지만 이렇게 잘 돌리는 사람은 거의 없죠. 흥미롭게도 펜 돌리기 마스터들이 사용하는 이 펜들은 양쪽 끝에 이런 고무들이 달려있어서 장난 아니게 화려한 펜 돌리기 퍼포먼스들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오늘은 이 비밀을 파헤치고 기상천외한 매직 페이크들로 그 실력을 능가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매직페이커 니키입니다. 저도 약 육 년 전 유튜브에 펜 돌리기 콘텐츠를 업로드하기도 했었고 지금도 불봉이나 지팡이를 계속 돌리곤 하지만 펜 돌리기 마스터와 대결을 하기엔 역부족이죠. 스포일러는 하기 싫지만 제가 대결에서 불리한 부분들과 실력을 극복하려면 매직 페이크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제가 상대해야 할 선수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펜을 가장 잘 돌리는 국내 top class 챔피언입니다. 여러분, 오, <laughs> 대박! 오, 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와 매직페이커 펜 돌리기 대결을 진행하실 펜 돌리기 챔피언 강성묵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펜돌리기 열심히 하고 있는 강성묵입니다.
딱 봐도 수업 시간에 공부 안 하고 펜 돌리는 걸 더 많이 했을 것 같은 포스를 풀풀 풍기는 게 장난 아닌 실력을 가진 것 같네요. 안 그래도 성묵님께서는 올해 열린 국내 펜 스피닝 대회에서 우승을 하셨더라고요.
와, 잠깐만, 와!
한 이 정도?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펜 돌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십일 년 됐습니다.
십일 년이요? 저도 예전에는 한창 했었는데 과연 선수분들은 제 실력을 어떻게 보실까요?
저 이래봬도 유튜브에 한때 펜 돌리기 검색하면 영상 일, 이 위에 나왔던 사람입니다. 그쵸?
두 개 올라온 거 저도 봤거든요. 어, 그래도 꽤 기본적인 기술들은 다 꿰차고 계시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오,
오늘 보니까 최하는 아니고요. 조금 더 연습하시면 하수 턱걸이는
하수도 아니고 하수 턱걸이.
새싹 정도로.
그런데 선수님께서 돌리는 펜을 보다 보니 보통 펜들과는 많이 달라 보였어요. 예전에 제가 펜을 돌리던 시절에는 단순히 양 끝에 뚜껑만 두 개 달아서 돌리던 수준이었죠. 하지만 펜 스피닝에 맞게 최신식으로 개발된 이 펜은 무려 여덟 개의 펜 부품만을 활용해 만든 펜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와, 뭐야 뭐야. 아니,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와! 아, 뭐야!
아무래도 이 펜 돌리기 선수를 상대하려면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네요.
근데 마술에도 이미 펜을 활용한 마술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 뭐야?
오호! 어, 여기 이렇게 많은 비누방울을 이렇게 <laughs>
오, 뭐야? 잠시만요. 근데 이거 펜 맞나요?
펜을 활용한 마술.
이거 탈락 탈락. 이거 펜이 아니에요.
아, 이거 안 돼?
펜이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안 써진다고 시비 걸었으니까 이렇게 써지는 펜이에요. 보시면
어, 이건 진짜 펜 같은데요, 그래도? 어, 써지네, 써져.
어, 확실하게 써지는 펜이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요 지폐, 요 지폐 여기를 뚫을 거예요. 삼, 이, 일!
오. 어, 이거 지폐 훼손죄로 잡혀갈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지폐 손재로 이대로 두면 잡혀가죠. 하지만 삼, 이, 일.
어? 찢어진 거 아니에요? 소리 났는데? 어, 뭐야?
하지만 이것도 펜 돌리기 마술이라고 하기 좀 어렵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오! 뭐죠, 닌자같이. <laughs>
비장의 마술. 허!
오! 어, 뭐지?
자,
근데 이게 뭔가요?
이렇게 책가방보다 큰 크레용 네 개를 꺼낼 수 있는 펜 마술도 할 수 있죠. 근데 뭐 아무튼 이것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짜 펜, 자, 요 펜을 그대로 잘 집어넣어주고 뭐라고 써있죠?
네, 펜인데요? Invisible Zone. 어, 뭐야?
펜을 이렇게 스프링으로, 잘 보이시나요?
어? 어, 진짜 스프링인데? 네.
이렇게 친구의 펜을 이렇게 스프링으로 바꿔가지고 등짝 스매싱을 맞게 할 수도 있지만 실제 이 마술들은 퍼포먼스 마술이지 펜 돌리기 마스터와 대결을 하기에 적합한 마술들은 아닙니다.
펜을 돌려야 한다는 조건이 있다 보니 생각보다 매직 페이크 제작이 쉽지 않네요. 어쩌면 진짜 연습을 해서 제가 한 라운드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국내 펜 스피너 top five 안에 드는 실력자인 김강현님을 찾아가 도움을 구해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부끄러운 영상을.
아니, 아, 정말 옛날, 옛날 영상이잖아!
그래도 저는 일반인보다 손기술이 꽤나 더 좋은 이십 년차 마술사입니다. 펜 돌리기도 손기술이다 보니 빠르게 배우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죠.
오, 그쵸, 그쵸! 어, 됐어요!
오, 됐다, 됐다. 어, 어.
방금 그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까지 가는 거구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여기서 엄지까지 탔잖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엄지에서 그대로 검지까지 가요.
<laughs> 네, 이건 조금 어려워요. 그 다음 기술도 오! 다음 기술도 오! 아니, 내가 일주일 걸린 걸 어떻게 십 분 만에 하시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작으로 요걸로 이제 딱 기선제압이 될까요?
좀 어렵다.
제가 생각보다 더 빠르게 배우긴 했지만 사실 열 번 중 한 번을 겨우 성공할까 말까입니다. 그 한 번을 성공시킨다고 해도 이 정도의 기술로 대결에서 이기는 건 불가능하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국내 일 위 선수인 성묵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 해답으로 광현님께서 직접 만든 기술을 보여주셨습니다.
와! 와! 뭐야!
이렇게 직접 만든 독창성 있는 기술이 높은 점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채점 기준은 되게 다양한데 독창성, 그리고 기술, 그리고 그 능숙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 얼마나 자연스럽게 잘하는지.
아, 노련하게.
사실 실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약간 자, 자기만의 뭔가 그런 기술 같은 게 있으면.
드디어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창의성, 독창성, 마술사가 가장 강력한 분야 중 하나죠. 그렇다면 이제 룰을 파괴하는 매직 페이크들로 펜 돌리기 챔피언을 어떻게 골탕 먹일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니키님이 마술사니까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참신한 무언가가 있다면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일 라운드 오래 돌리기 대결에서는 펜을 오래 돌리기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펜을 돌리기 어려운 이유는 작아서 컨트롤하기 힘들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 뭐야, 어디까지 길어져?
부족합니다.
어, 뭐야? 아니, 카메라 안 당겨, <laughs> 잠깐만. 뭐, 왜 이렇게 길어?
사실 이 정도 길이면 지기가 힘들지 않을까. 제가 마음 먹으면 하루 종일 계속 돌릴 수 있습니다. 진짜 돌리기 되게 편해.
어, 좀 오래 돌리신 것 같은데 힘드신가요?
힘들죠? 지기가 힘들죠?
어, <laughs> 이러다 지면은.
두 번째, 많이 돌리기 대결에서는 펜을 한 손가락으로 몇 바퀴나 돌리는지가 중요한데요.
하지만 이 기술이 보기보다 생각보다 훨씬 어려워요. 손가락 하나로 돌린다는 게, <laughs> 잠깐만, 너 한 번만 해봐. 어, 한 번만 해봐.
제가요?
진짜 어려워.
오케이.
어, 진짜 어려워.
어려워요.
그래서 준비한 매직 페이크입니다.
뭐죠? 어, 뭐야?
손끝으로 펜 돌려버리기.
어? 아니?
요거면 스무 바퀴 좀 돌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실제 펜 돌리기 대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독창성과 오리지널이 세 번째 프리스타일 대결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기존 펜 돌리기 룰대로 펜 돌리기 대결을 하는 건 제가 챔피언에 비해 턱없이 실력이 부족하지만 제겐 비장의 무기가 있죠. 전 이십 년 동안의 제 마술 노하우를 담아 세계 최초로 공중부양을 하는 펜, 펜타지를 개발했습니다.
본 대결을 하기 전에 펜타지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펜타지는 국내 최고의 펜돌리기 협회 케이아이피에스에서 실제 펜 스피너들이 사용하기 위해 개발된 가장 완벽한 밸런스와 그립감을 가지고 있는 특수펜에 마술의 기능을 더한 마술펜입니다. 그래서 장난 아니게 화려한 펜 돌리기를 할 수 있죠. 아니, 저 어려운 걸 제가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기초부터 자세하게 알려주는 강의들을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강의를 다 배우면 이렇게 화려한 수준급의 펜 스피닝을 할 수 있습니다. 실력이 늘어가는 과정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며 화려한 펜 스피닝으로 학교에서 인싸가 될 수 있는 멋진 아이템 펜타지는 니키아티브샵에서 만나볼 수 있지만 한정판이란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펜타지가 충격적인 이유는 공중부양을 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세한 건 본 대결에서 공개하겠습니다. 매직페이커 펜 돌리기 대결 룰입니다. 일 라운드 오래 돌리기 대결. 펜을 안 떨어뜨리고 가장 오래 돌리는 사람이 승리. 펜을 돌린 시간초를 세어 승자를 정한다. 이 라운드 많이 돌리기 대결. 한 손가락으로 펜을 돌려야 하며 펜을 떨어뜨리기 전까지 바퀴수를 측정하여 더 많이 돌린 사람이 승리. 삼 라운드 프리스타일 대결. 독창성과 originality가 가장 중요한 퍼포먼스. 자신만의 펜 돌리기를 선보이는 것이 중요한 대결.
네, 그럼 오늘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대결은 먼저 오래 돌리기입니다. 떨어뜨리면 바로 끝이고요. 한번 삐걱거려도 끝입니다. 그리고 심판은 제가 하겠습니다. 물론 편파 판정을 진행하지 않을게요.
혹시 근데 실제로 이렇게 오래 돌리는 대결 같은 걸 하기도 하나요?
대결은 안 하는데요. 그냥 심심해서 가끔씩
아, 그냥 도전 같은 거 최대 혹시 몇 분 정도 해보셨어요?
집 앞에 마실 나가면서 삼십 분 정도.
에? <laughs> 잠깐만.
어, 니키님이 어떤 마술을 준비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펜 돌리기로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어, 땀난다. <laughs>
오, 오, 오. 아, 내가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
오래 돌리는 거는 이제 평소에 심심풀이로 많이 하죠. 반복적인 거를 잘 하시는 분들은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 이 분 하고 싶어요.
와, <laughs> 너무 잘해. 와!
와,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런 기술들까지 펼치시다니 여유 넘치는 실력이 정말 대단하네요.
와, 뭐야? 왜 안 떨어져? 잠깐만, 이거 진짜. 와! 고급 기술까지 쓰시잖아. 와! 뭐야, 잠깐만, 뭐야? 어, 뭐야, 잠깐만, 뭐야?
넥타이, 넥타이, 넥타이 스핀.
알겠습니다. <laughs>
어, 뭐야, 진짜 말도 안 돼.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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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이거는, 이거는 조금.
와, 일 분 지났습니다. 와, 일 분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와! 와! <laughs>
성묵님의 기록은 일 분 일 초입니다. 간단한 기술로 뭔가 좀 하실 줄 알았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뭐 던지고 이것저것 하면서 일 분도 지금 봐주신 건가요, 혹시 일 분?
일 분도 상당히 하기 힘들어서 사실.
와, 망했다. 이렇게 예상과 다른데.
니키님이 일 분은 못 하실 것 같아서 일 분으로 끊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일 라운드 니키님의 오래 돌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성무님께서 제 생각보다 오래 돌리긴 하셨지만 상관없습니다. 매직 페이크라면 일 분이 아니라 십 분도 돌릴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기술을 오래 한다는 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형태로 하실까 궁금했는데
제 실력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력이 안 되면 마술로.
아, 아니, 요 정도도 마음에 안 듭니다. 요 정도! 제 키보다 커요.
아, 이런 게 있구나. <laughs> 사실 그렇게 긴 걸 돌린다고 해도 오래 돌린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정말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시작!
오! 오!
오! 자, 이렇게 제 팔도 탈 수 있어요. 이렇게 몸도 타고요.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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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머리! 아, 던졌다가!
아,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잠시만요, 다 부서지겠습니다, 스튜디오.
자, 여기 삼십 초. 아, 이 정도면 제가. 자, 저는 팔, 양팔 돌리기. 성묵님 못하셨던 양팔 돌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 등 뒤로도. 다리 사이로 또, 이 사이로 또. 어!
오, 이거! 아, 이거!
어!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아니, 안 멈췄잖아. 왜 끊으래?
다시 말씀드릴게요. 중간에 삐걱이면 끝입니다.
내 편 맞아, 너? 일로 와봐.
아, 아, 저 심사, 심사위원이잖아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그러면은 일 라운드는 성묵님의 승리로 끝나겠습니다.
제가 이 라운드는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럼 이 라운드 많이 돌리기. 이번에는 니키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니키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오래 돌리기가 어렵나요? 많이 돌리기가 어렵나요, 성묵님?
많이 돌리기가 어렵죠.
아, 역시 이게 훨씬 더 어렵겠죠?
기술 자체를 잘해야 되니까.
확실한 건 세상 어디에도 없었던 방법으로 많이 돌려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
시작.
어?
실제로는 불가능한 기술인데 마술로 이제 구현이 되니까 좀 신기하네요.
뭐죠?
여기까지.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생각보다 스핀이 적다. 할만하다. 한 열다섯 바퀴 정도 돈 것 같은데요.
기술적으로 너무 훌륭했는데 바퀴수가 약간 아쉬웠던 것 같은데요?
아니요, 성묵님이 이걸 이기기 힘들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 바로 성묵님의 차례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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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불안불안한데요?
오!
아니, 검지도 아니고 무려 소지로 돌리신다고요? 이 라운드도 여전히 여유가 넘치시네요. 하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했었죠?
성묵님이 이걸 이기기 힘들 겁니다.
어, 하느님, 하느님이. 어, 하느님, 하느님이. 아, 이거 깜짝 놀라면 사실 욕이 나오거든요. 저 욕할 뻔했어요.
<laughs> 거봐, 내가! 내가 이번에 이기기 힘들 거라 그랬죠? 이게 매직 페이커지!
그러면은 비디오 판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이기잖아. 굳이 저걸 봐야 돼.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많이 열하나,
어, 뭐야? 열둘,
열셋, 열다섯,
열다섯, 열다섯.
성목님은 열다섯 개 돌리셨습니다.
생각보다 선전했네요.
아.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아니, 누가 봐도 제가 조금 더 많지 않았나요?
그럼 니키님의 바퀴수를 체크하겠습니다.
시작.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어, 여기 느려 나? 다섯,
여섯, 불안하다.
여섯, 일곱, 왜 느려진 것 같지? 여덟,
설마?
아홉,
끝났는데?
열, 열하나.
점점 느려지는데.
열! 말도 안 돼! 너 때문에야.
어, 왜 저 때문이에요?
너가 일 라운드에 나를 탈락시키는 바람에. 와, 편파 판정. 이거 말도 안 돼.
영상 판독 결과 아까 분명 니키님께서 판독할 필요가 있나요? 라고 하셨지만
아, 진짜 좀 더 빨리 터트릴걸. 제가 스무 바퀴 이상 돌았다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 라운드도 성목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안 하나만 해도 되나요?
어, 네.
어, 이대로 끝내는 게 너무 아쉬워요. 제가 마지막 라운드 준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삼 라운드에서는 그럼 저희끼리 정하는 거 말고 제가 지금 너무 억울해서 시청자분들에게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승패를 막판 뒤집기 하는 거 한번 어떻습니까?
어, 좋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에 제가 뭘 할 줄 알고 좋다고 하시는 거죠?
저 그냥 니키님 하는 거 보고 싶어서.
<laughs> 만약에 제가 삼 라운드에서 지면 특별히 한국 펜돌리기 협회와 저희 니키아티브가 함께 콜라보로 만든 펜돌리기 한정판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겨서 여러분들께 이제 재밌는 취미 하실 수 있게 선물 드릴 수 있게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 라운드 프리스타일 시작합니다.
그래도 본 대결이니까 실력의 구십 퍼센트는 썼던 것 같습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laughs>
You're the melody in my head that I cannot forget. You're the only air I can breathe when I'm standing on the edge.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와, 성무님 장난 아니에요. 와, 이런 식의 펜 돌리기 혹시 펜 돌리기 그 업계에 있었던 적 있나요? <laughs>
없습니다. 공중에 떠다닌다는 거는 경쟁이 안 되죠. 제가 무조건 질 수밖에 없는 기술이죠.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펜 스피닝 콤보에 투표해주세요. 일 번은 강성묵, 이 번은 니키. 여러분들이 막 투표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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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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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둘기 왜 왔어? 뭐, 뭐 아니라고? 이게 무슨 펜 돌리기냐고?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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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오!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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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박수! 함성! 오! 함성, 함성, 함성! 오! 함성, 함성! 오! 와! 오, 하트, 하트. 오! 아! 아! 인둘기! 와, 삼 번 인둘기의 퍼포먼스가 마음에 들었다. 인둘기의 펜 스피닝에 투표해주세요.
그럼 인둘기가 일 등 하겠는데.
<laughs>